이제 다같이 묵도하심으로 새벽 기도회를 시작하겠습니다. 내가 환난에서 여호와께 아뢰며 나의 하나님께 부르짖었더니 저가 그 전에서 내 소리를 들으시며 그 앞에서 나의 부르짖음이 그 귀에 들렸도다. 이에 땅이 진동하고 산이 터도 요동하였으니 그의 진노를 인함이로다. 그 코에서 연기가 오르고 입에서 불이 나와 사름이여 그 불에 숯이 피었도다. 저가 또 하늘을 드리우시고 강림하시니 그 발 아래는 어두캄캄하도다. 구름을 타고 나르시며 바람 날개로 높이 뜨셨도다. 저가 위에서 보내사 나를 취하시며 많은 물에서 나를 건져내셨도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들에게 생명을 주시고 새 달을 주시고 새날을 주셔서 하나님의 전에 나와 하나님께 경배드리며 기도와 찬송으로 주를 섬길 수 있게 해주신 것 감사를 드립니다. 저희들이 환난 가운데서 하나님께 부르짖었더니 하나님께서 저희들의 기도소리를 들으셔서 저들 많은 물에서 건져내 주신 것을 감사드립니다. 환난 날에 나를 부르라 명하신 말씀 받들어 저희들이 처한 모든 어려움 가운데 하나님께 부르짖어 간구할 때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의 기도 소리를 들으시고 저희들을 모든 환난에서 구원하셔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463장 부르시겠습니다. 새 찬송가는 400장입니다. 463장 찬송하시겠습니다. 험한 시험 물속에서 나를 건져주시고 노한 풍랑 지나도록 나를 숨겨주소서. 주여 나를 돌아보사 거의 품어주시고 험한 풍파 지나도록 나를 숨겨주소서. 권세 능력 무한하사 모든 시험 이기고 풍랑조차 복종하는 내 주 앞에 비오니 주여 나를 돌아보사 고이 품어주시고 험한 풍파 지나도록 나를 숨겨주소서. 사망길에 빠진 이 몸 캄캄한 데 헤매며 부르짖는 나의 원 들으소서 내 주여. 주여 나를 돌아보사 고이 품어주시고 험한 풍파 지나도록 나를 숨. 1절 험한 시험 물속에서, 험한 시험 물속에서 나를 건져주시고 노한 풍랑 지나도록 나를 숨겨주소서. 주여 나를 돌아보사 고이 품어주시고 험한 풍파 지나도록 나를 숨겨주소서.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144편 5절에서 11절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905면 시편 144편 5절에서 11절의 말씀을 찾아서 교독하시겠습니다. 시편 144편 5절에서 11절의 말씀입니다.
여호와여, 주의 하늘을 두리우고 강림하시며 산들에 접촉하사 연기가 발하게 하소서. 번개를 번뜩이사 대적을 흩으시며 주의 살을 발하사 저희를 파소서. 위에서부터 주의 손을 펴사 나를 큰 물과 이방인의 손에서 구하여 건지소서. 저희 입은 궤사를 말하며 그 오른손은 거짓의 오른손이니이다. 하나님이여, 내가 주께 새 노래로 노래하며 열 줄 비파로 주를 찬양하리이다. 주는 왕들에게 구원을 베푸시는 자시요 종 다윗을 그 행하는 칼에서 구하시는 자시니이다. 다 같이 읽으시겠습니다. 이방인의 손에서 나를 구하여 건지소서. 저희 입은 궤사를 말하며 그 오른손은 거짓의 오른손이니이다. 아멘. 할렐루야. 서로의 평강의 복을 기원하는 마음으로 샬롬 서로를 축복하시고 인사 나누시기 바랍니다. 샬롬, 샬롬. 오늘도 목요 새벽 기도에 잘 나오셨습니다. 오늘이 며칠인지 아시죠? 12월 1일입니다. 2022년도 이해의 마지막 달, 첫날입니다. 우리에게 한 달의 기회를 주셨어요. 무엇을 하는 기회인가? 회개할 기회, 감사할 기회죠. 지나온 한 해의 삶을 되돌아보면서 내가 주님을 섬기는 길에서 이탈했었던 때, 발걸음을 잘못 디뎠던 때, 시험에 빠져들었던 때, 그때를 되돌아보면서 내가 어디에서 떨어졌는가 생각하고 회개할 기회죠. 그리고 그러한 나를 긍휼히 여기셔서 그 시험에서 건져주셨던 하나님, 어그러진 길에서 말씀이 정도로 다시 이끌어주신 하나님, 그 하나님께 감사드릴 달입니다. 그래서 한 해의 삶을 되돌아보면서 회개할 것은 회개하고 감사할 것은 감사할 수 있는 이 귀중한 한 달을 우리 앞에 두셨는데, 이 12월 한 달을 잘 살아서 밝아오는 2023년도 새해를 맞이할 준비를 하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회개의 기회와 감사의 기회를 놓치지 마시고 이번 12월 한 달 동안에 개인 기도 가운데서 하나님께 많은 회개도 하시고 또는 많은 감사도 드리셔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 말씀 7절 같이 읽겠습니다. 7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위에서부터 주의 손을 펴사 나를 큰 물과 이방인의 손에서 구하여 건지소서. 위에서부터, 하늘로부터 주의 손을 펴사 나를 큰 물과 이방인의 손에서 구하여 건지소서. 이 다윗의 기도인데, 다윗이 블레셋 지경에 잘못 접어들었다가 큰 낭패를 당하고 목숨을 잃을 뻔한 그런 위기에 빠져든 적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방인의 손에서 건지소서, 다윗의 삶 속에서 그 대목을 기억나게 하는 말씀이죠. 여기에 큰 물과 이방인의 손에서 했을 큰 물은 뭘 가리킬까요? 성경에서 물은 시험의 물, 환난의 물을 가리킵니다. 여러분, 물에 빠져서 허우적거려 본 경험이 있어요? 수영도 못하는데 얕은 물인 줄 알았는데 발 디딜 곳이 없어서 물속에 빠져드는 그런 익사지경에 빠져든 경험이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큰 물은 내가 감당할 수 없는 환난의 물을 뜻합니다. 그 환난 가운데 빠져들었을 때 하나님께서 위에서부터 손을 펼치셔서 펴신 팔, 강한 손으로 우리를 그 환난의 물에서 건져내시는 구원의 역사를 우리가 경험을 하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중요한 것은 우리 편에서는 환난 가운데서 하나님께 부르짖는 거죠. 시편 18편 6절 말씀 화면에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환난에서 여호와께 아뢰며 나의 하나님께 부르짖었더니 저가 그 전에서 내 소리를 들으시며 그 앞에서 나의 부르짖음이 그 귀에 들렸도다. 내가 환난에서 여호와께 아뢰며 나의 하나님께 부르짖었더니 저가 그 전에서, 이 전은 뭘 가리킬까요? 물론 성전을 가리키는데 어느 전을 가리킬까요? 예루살렘 성전이 아닌 하늘의 성전. 하늘의 성전이 있습니다. 그 성전의 높은 보좌에 앉아 계신 하나님께서 환난 가운데 부르짖은 나의 기도소리를 들으셔서 하나님께서 영원하신 팔을 뻗으시고 강한 손으로 나를 그 물에서 건져내시는 그 구원의 역사를 체험하고자 하는 자는 환난 날에 나를 부르라. 하나님께 부르짖어야 합니다. 주님의 이름을 불러야 합니다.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무엇을 얻는다고요? 구원을 얻으리라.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시험과 환난에 빠질 때까지 내 책임이 왜 없었겠어요? 내가 잘못한 것, 오판한 것. 그렇지만 그 환난 속에서 하나님께 부르짖으면 하나님께서 내 모든 잘못과 허물을 일체 불문에 붙이신 채 부르짖는 나를 그 시험에서 환난에서 건져내 주신다. 그런 말씀이죠. 그래서 성경에 이 큰 물, 많은 물은 많은 시험, 큰 물은 큰 환난을 가리키는데 시편 18편 16절 화면에 나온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저가 위에서 보내사 나를 취하시며 많은 물에서 나를 건져 내셨도다. 저가 위에서 하늘에서 보내사 나를 취하시며, 환난의 물에 빠져서 허우적거리는 나를 취하여 내신다. 건져내신다. 그래서 많은 물에서 나를 건져내셨도다. 그래서 우리는 이 세상에 살면서 크고 작은 트러블에 빠질 때가 있습니다. 이 환난이라는 말을 영어 성경은 대부분 트러블로 번역을 하는데, 트러블이 없는 사람이 있어요? 누구나 트러블이 생기죠. 사업상 트러블도 있고, 관계상 트러블도 있고, 건강상 트러블도 있고, 이런저런 트러블 속에 빠져들 때 우리는 하나님께 부르짖어야 돼요. 환난 날에 나를 부르라. 내가 너를 건지리니 네가 나를 영화롭게 하리로다. 어떻게 환난 가운데 부르짖는 것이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길일까? 환난 속에 빠져든 나를 구하여 건져내시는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보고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된다. 그런 말씀 아니겠어요? 자, 시편 50편 14절 15절 말씀 화면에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감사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며 지극히 높으신 자에게 네 서원을 갚으며 환난 날에 나를 부르라. 내가 너를 건지리니 네가 나를 영화롭게 하리로다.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세 가지 길이 여기에 나옵니다. 첫째는 무엇이에요? 감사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라. 우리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는 것은 하나님을 영화롭게 섬기는 길입니다. 우리가 감사를 드릴 때 우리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되죠. 둘째로 뭡니까? 지극히 높으신 자에게 네 서원을 갚으라. 우리 하나님께 서원을 한 적이 있죠. 서원은 하나님께 드린 약속인데 환경이 좋아졌다고 우리가 그 약속을 잊고 살기가 쉽습니다. 그런데 지극히 높으신 자, 사람에게 한 약속도 지켜야 하는데 하물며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께 드린 약속은 우리가 잊어서는 안 되죠. 꼭 기억하고 날마다 기억하고 내가 오늘 하루에 다 그 약속을 이행하지 못한다 할지라도 그 약속을 이행하는 방향으로 우리가 살아가는 것. 성경에서 날마다 서원을 갚으라 그런 말씀이 나옵니다. 그 말씀 어떤 뜻이겠어요? 하나님께 드린 어떤 서원이 있다면 그 서원 전체를 내가 다 이행은 못할지라도 그 서원을 갚는 방향으로 내가 오늘 하루 살아가는 것, 그것이 날마다 서원을 갚는 거죠. 여러분. 제게도 서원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날마다 내가 하나님께 드렸던 서원을 스스로에게 상기시켜요. 이 기도 제목이 되는 거죠. 하나님, 제가 하나님께 드렸던 서원을 날마다 이행하며 살 수 있게 주시옵소서. 스스로에게 그 서원을 상기시키고 그 서원을 이행할 수 있도록 기도하고 하나님이 도와주셔야 다 서원을 갚을 수가 있으니까. 그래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세 가지 길. 첫째로 감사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라. 둘째로 지극히 높으신 자에게 내 소원을 갚으라. 셋째가 뭡니까? 환난 날에 나를 부르라. 내가 너를 건지리니 네가 나를 영화롭게 하리로다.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가 나를 영화롭게 하나니 그 행위를 옳게 하는 자에게 내가 하나님이 구원을 보이리라. 하나님의 약속 아닙니까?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가 큰 물에 빠져서 허우적거릴 때 험한 시험 물속에서 나를 건져주시는 하나님. 이 세상 삶 자체가 험한 물을 통과하는 것과 같지 않습니까? 성경의 큰 물은 큰 시험과 환난을 가리키는데 누구나 시험에 들 수 있죠. 누구나 트러블을 겪을 수가 있습니다. 그때 어떻게 하라고요? 하나님은 우리 피난처시요 힘이시니 환난 중에 만날 큰 도움이시라.
어찌할 수 없는 환난, 앞으로 갈 수 없고 뒤로 물러설 수 없는 진퇴양난의 환난, 정말 깊은 계곡 속에 빠진 것 같은 진퇴유곡 속에 내가 빠져들었을 때 어떻게 거기에서 벗어날 수가 있는가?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이 영원하신 팔을 뻗치시고 강한 손으로 나를 거기서 건져주실 때 내가 큰 물에서 건져냄을 받는 것이죠. 여러분, 영원하신 하나님이 너희 처소가 되시니 그 영원하신 팔이 네 아래 있도다, 이렇게 말씀하지 않습니까? 제가 오늘 말씀을 묵상하면서 기억났던 말씀이 시편 138편 8절 말씀이었어요. 거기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여호와께서 내게 관계된 것을 완전케 하실지라. 여호와여, 주의 인자하심이 영원하오니 주의 손으로 지으신 것을 버리지 마옵소서. 나뿐만 아니라 나와 관계된 우리 가족들, 또 나와 관계된 사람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 사람들도 세상에 살면서 이런저런 트러블에 빠질 때 우리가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이죠. 하나님, 나와 관계된 사람들을 완전케 해 주시옵고 주님께서 지으신 것들을 버리지 마옵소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약속이 이사야 46장에 나옵니다. 놀라운 약속인데, 내가 지었은즉 너희를 안을 것이요 품을 것이요 구하여 내리라 하신 말씀이에요. 언제까지 그렇게 하신다고요? 네가 노년에 이르기까지, 네가 백발이 되기까지 내가 그리하리라 말씀하셨어요. 우리가 노년에 이르기까지, 우리가 백발이 되기까지 내가 그를 지었은즉 안을 것이요 품을 것이요 구하여 내리라 하신 약속의 말씀이 여러분의 삶 가운데 이루어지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오늘 말씀 기억하며 하나님, 저희들을 큰 물에서 구하여 건져 주시옵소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할 때 하나님, 저희 자녀의 인생길에 트러블에 빠질 때 하나님께서 펴신 팔 강한 손으로 건져내 주시옵소서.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평생에 연약한 지체들의 회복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샬롬교회를 위해서 기도할 때 하나님, 저희 샬롬교회를 모든 시험과 환난에서 구하여 건져 주시옵소서. 교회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생업을 위해서 기도하시고 푸른 초장의 집 사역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저희들 긍휼히 여기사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이런 제목들을 놓고 우리 합심해서 1분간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저희들이 아버지 하나님을 영화롭게 섬기는 길이 무엇인지 말씀을 통하여 깨우쳐 주신 것 감사를 드립니다. 저희들이 감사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극히 높으신 자에게 저희들이 드린 서원을 갚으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들이 환난에 빠질 때마다 환난 날에 나를 부르라 명하신 말씀 받들어 하나님께 부르짖어 기도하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펴신 발 강한 손으로 저희들 큰 물에서 구하여 건져내 주시고 하나님을 영화롭게 섬기며 살게 해주시기를 바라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